자, to부정사구의 명사적용법 배워볼게요. 자, to부정사구 여기서 동사의 목적어로 사용되는 부분만 배울 건데 일단 구라는 말을 여기 썼잖아. to부정사 구. 자, 구는 두 단어 이상이 모여서 하나의 의미 단위를 만드는 거. 그럼 to부정사는 무조건 구긴 해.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니까 벌써 두 단어거든. 그래서 to부정사구 만들기 동사 앞에 to 갖다 붙이고 to 더하기 동사 원형으로 만들죠. 근데 시작을 하는 거야. 뒤에 더 많은 말이 붙어 있을 수 있어. 자, to부정사구. 자, 세 가지 용법으로 나뉘는데요. 그 중에서 명사적용법은 다로 해석하면 안 돼. 걷기 음. 자, play a game with a friend. 친구와 함께 게임을 하다. 이건 다로 끝나 있지? 근데 친구와 함께 게임을 하는 것. to가 붙으면 이렇게 끝이 바뀐다는 얘기야. 자, to부정사구 명사적용법의 위치는 주어가 들어가는 자리는 모두 가능하다. 대부분 동사의 목적어, 주격, 이게 미안하다, 야. 주어가 아니라 명사가 들어가는 자리는 모두 가능하다. 이거예요. 그래서 뭐 이제 동사의 목적어, 그러니까 동사의 뒤 아니면은 주어, 비동사의 주격보, 비동사의 뒤, 진주어 자리에 들어간다. 자, 진주어는 가주어 it이랑 같이 쓰이지. 자, 해석하는 방법은 to부정사구는 앞에를 이렇게 뾰족괄호로 표시하고, 그 다음에 to부정사가 주절 동사절의 목적어로 쓰이는 거니까 o라고 표시하고, 그 다음에 요 안쪽에도 문장 분석을 하래요. 그 다음에 동그라미 안에 들어간 문자로 표시한다. 준동사는 숫자 붙여주고, 준동사는 to부정사하고 ing구가 있어요. 주절동사는 동사 중에서 다로 해석되는 애들이 있어. 그걸 주절동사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보면은 이렇게 David want ice cream이 주어 동사 목적어지. 근데 이거를 이제 아이스크림 대신에 to부정사를 넣는 거야. David wants to play a game with a computer 해서 to play a game with a computer까지가 to부정사구예요. 여기만이 to부정사구 아니야. To play만이 여기부터 여기까지야. 그랬을 때 이 to부정사구 자체가 아이스크림처럼 목적어 역할을 하는 거에 밑에 o라고 적고 그 안에도 분석을 하라는 얘기야. 그래서 이거는 V1, 이거는 O1. 동사 목적어의 구조니까. 자, 그 다음에 to부정사가 and로 연결될 때는 두 번째 to부정사구에는 to를 생략합니다. 생략 안 해도 되는데 생략하고 동사 원형만 쓸 수 있어요. 자, 분석하는 방법은 여기에서 잘 보여지지 않은데 A and B는 당연히 찾아야겠죠. 그 다음에 1, 2. 뭐 일자로 써도 크게 상관은 없어. and로 연결될 때는 여기를 이렇게 1번.